자, 육 다시 십사 번입니다. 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사차 함수의 도함수가 아, 이렇게 돼 있다라고 했어요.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 A, B, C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누가 큰지 모르니까. 자, 그래서 보기를 보면서 하겠습니다. A, B, C가 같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제로는 실근을 갖는다. 이렇게 얘기했어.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어떻게 돼 있다는 얘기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삼 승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여기가 A가 돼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야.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그래프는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단 말이야. 극소값 이렇게 극소값을 가져요. 이렇게. 근데 극소값을 갖는데 여기에 극소값을 갖는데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. 왜냐하면 축이 x축이 이렇게 돼 있으면 두 실근을 갖는 게 맞는데 이렇게 있으면 없잖아. 이건 몰라요. 극소값이 어딘지. 다른 조건이 아니, 니은과 디귿은 뭐 요런 조건이라도 나와있는데 얘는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. 그래서 얘는 어떨지 몰라. 그 다음에 니은번은 A와 B는 같고 C는 틀리다라고 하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뭐 엑스 마이너스 씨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야. 자, 근데 이거는 뭐 여기가 A고 여기가 C인지 아니면 여기가 C고 여기가 A인지 몰라. 근데 어쨌든 그래프, 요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고 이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이렇게 돼 있는 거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의 그래프는 여기의 그래프는 계속 감소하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겠지. 또 여기의 그래프는 감소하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. 이 둘 중에 하나야. 근데 뭐라고 했냐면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어. 에프에이가. 그럼 여기 이, 이 값이 얘도 이 경우에도 얘가 영보다 작고 이 경우에도 얘가 영보다 작은 거야. 그러면 근이 당연히 이렇게 있으니까 근이 어떻게 있는 거야? 근이 여기와 여기 이렇게 있는 거겠지. 얘도 근이 여기와 여기 이렇게 있는 걸 거 아니야. 얘가 영보다 작고 얘도 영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근이 두 개 있는 거 아니야. 당연히 얘는 맞는 얘기예요. 어이구, 이게 뭐야. 아까 얘 틀리다 그랬지. 그래서 얘 틀리고 얘는 맞는 얘기야. 두 경우로 해도 얘가 맞는 얘기라고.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. 디귿번은 에이비, 이 경우야. 이 경우. 에이비씨인 경우야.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에 그래프를 보면 감소, 증가, 감소, 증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뭐라 그랬냐면 여기가 극대값인데 얘가 음수래. 음수 극대값인데 그러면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 아니야. 이거보다 위에 있다는 거 아니야. 그럼 당연히 아, 이거보다 확실하게 그릴까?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아니야. X축이 이렇게 여기가 음수라고 하는 거 아니야. 그럼 당연히 근은 여기 두 개밖에 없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얘 맞는 얘기예요, 이거. 자, 아셨죠?